이번 시간에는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. 버튼. 뭐냐면 이렇게 todo 목록이 있는데요. 각 목록들의 버튼 하나씩을 만들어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 목록을 삭제하는 그런 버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우선 버튼을 만들려면 이 todo, 하나의 todo를 출력하는 부분을 수정해야 되는데요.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에다가 버튼을 하나 추가할 겁니다. 네, 버튼을 추가하는데, 자, Bootstrap에서 제공하는 어떤 버튼 클래스가 있어요. component 메뉴에 보면 시간이 걸리는데 input group이 있죠. input group에 button add-on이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input field가 있고 그 옆에 버튼이 붙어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버튼이고요. 이 아래가 input 부분입니다. 이 애들은 input group이라는 클래스로 쌓여져 있고요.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가져오면 저런 버튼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input group이라는 클래스 안에 우리는 여기 text field가 있죠. text field 바로 아래다가 그 버튼을 추가합니다. 그렇죠. 이렇게 하면 바로 go라는 버튼이 만들어졌는데 go 말고 우리는 지울 거니까 자, 삭제라고 할게요. 삭제라는 버튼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삭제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명을 btn default가 아니라 btn danger라고 해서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. 예, 빨간색으로 변경이 됐죠. 자, 그러면 이제 버튼을 만들었으니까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todo가 삭제되는 그런 로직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뭔가 동작하는 로직이 있는데 그것을 handler라고 보통 합니다. 그래서 이 handler를 설정하는 directive가 ngClick이라는 directive가 있어요. 이 ngClick이라는 것은 이 버튼에다가 버튼 directive에 추가하는데요. 여기에다가 ngClick이라는 directive를 선언하고 여기에 handler를 연결해 줘야 돼요. handler를 우리는 remove라는 함수로 만들게요. remove. 자, 그러면 이 remove라는 함수는 어디에 있을까요?
그렇죠. 지금 이 부분이 요 부분이 todo controller라는 컨트롤러에 의해서 작동하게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remove라는 함수를 todo controller에 정의하면 돼요. 근데 이 스크립트에 지금 이게 todo controller인데 todos라는 데이터를 scope 변수에 할당을 했듯이 똑같이 이 scope이라는 변수에 remove라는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지금 index html에서 이 버튼에 ngClick이라는 directive를 썼어요. 그래서 remove라는 함수를 연결했어요. 그러면 이 삭제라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 remove라는 함수가 동작하게 되는데 그 remove라는 함수는 todo controller의 scope 변수에 remove가 연결되어 있어요. 이 함수죠. 그러면 간단하게 이 함수가 동작하는지 알라창을 한번 띄워볼게요. 알라창을. 자, 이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 창이 하나 떠야 돼요. 클릭해 볼게요. 클릭하면 팝업 창이 떴습니다. 그러면 요 지금 버튼에 ngClick이라는 directive를 통해서 remove라는 handler 함수가 연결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실제 이 remove 함수에서 요 운동하기라는 todo 하나를 삭제하는 로직을 만들어주면 돼요. 자, 해보죠. index html에서 remove라는 함수가 동작했을 때 그 삭제해야 될 todo 자체를 파라미터로 넘겨줍니다. 지금 여기서는 todo라는 객체를 넘겨주면 되겠죠. 왜냐하면 요 코드 자체가 지금 ng repeat이라는 반복문에 의해서 todos라는 배열에 있는 하나의 todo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todo를 넘겨줍니다. 그리고 이 remove 함수에서는 그 넘겨준 todo를 받습니다. 그래서 이 todo를 삭제를 하면 돼요. 삭제를 할 때 이 todo를 삭제할 때 로직은 간단합니다. 실제 이 todos라는 배열 안에서 우리가 파라미터로 받은 todo 객체를 찾아서 이 배열에서 삭제해주면 돼요. 자, 간단하게 보면 우선 scope todos에서 이 todo가 있나 없나 찾아야겠죠. 자바스크립트 함수 중에 find index 라는 함수가 있어요. 이 find index라는 함수는 Find, 로직을 우선 줄게요. Find in to do index를 찾습니다. 어디서? Todos 배열에 찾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게 있으면 remove 하는 거죠. 그리고 from todos, todos. 네, 이렇게 합니다. 자, 이 로직대로 작성해 볼게요. 여기서는 idx라는 변수를 하나 둬서 find index 합니다. find index는 함수를 파라미터로 넣는데요. 이 함수를 통해서 하나의 todo에 접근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todo의 이 todo와 요 파라미터로는 todo가 겹치니까 얘는 그냥 아이템이라고 할게요. 자, 아이템의 id와 todo의 id가 같으면 그 인덱스를 리턴하는 겁니다. 그래서 remove, 만약에 idx가 찾았다면 마이너스 1보다 큰 인덱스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scope에 todos의 splice에서 이 idx, 이 배열의 idx 찾은 인덱스에서 하나를 제거한다 라는 함수죠. 이렇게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요걸 한번 삭제해 볼게요. 클릭하면 네, 삭제가 되죠. 그리고 요걸 클릭하면 삭제가 되고 마지막으로 남은 거 클릭하면 모두 삭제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ngClick이라는 directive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봤어요. 그리고 ngClick이라는 directive에 event handler 함수를 연결해서 그 함수가 어떻게 데이터를 조작하는지 배워봤습니다.